696번 dy dx. 그럼 요거 먼저 합시다. Dy dt를 하게 되면은 2분의 1 2at ln 2 한 번 더 미분하면 여기 a 붙고 마이너스 2 3at 되고 ln 2 곱하기 3a 이렇게 되죠. Dx dt는 2분의 1 2at ln 2 a 되고 플러스 2 3at ln 2 3a 이렇게 됩니다. Dy dx 이렇게 하면은 dy dx가 되고 이렇게 나눠지죠. 그리 되면은 또 a 다 나눠지고 그 다음에 ln 2 다 나눠지고 는 하게 되면은 2at 남고 이게 마이너스 3 곱하기 2 3at 되고 2at 그 다음에 플러스 3 2 3at 이렇게 되죠. 자, 이거는 좀 이거 좀 특수하게 요거를 또 연립해야 되는데 x 플러스 y를 하게 되면은 플러스 y를 하게 되면은 2분의 1 하고, 자, 이게 사라지고 요게 계산되니까 곱하기 2 곱하기 2at가 되어서 이렇게 돼서 2의 at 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 x 마이너스 y를 하게 되면은, 자, 이게 사라지고 2분의 1 한 다음에 이렇게 되니까 2 곱하기 2의 3at 제곱이 되죠. 이렇게 되고, 자, 이거는 x 마이너스 y는 2의 3at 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보이죠, 그죠? 요거 2at는 뭐로 바뀐다고? X 플러스 y로 바뀌고 x 플러스 y 마이너스 3 2의 3at 제곱, 요거는 x 마이너스 y잖아. X 마이너스 y 플러스 3 x 마이너스 y 되고 마이너스 3x x 마이너스 2x 3y y 플러스 4y 4x 마이너스 2y 되고 2로 나누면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플러스 2y 되죠. 2x 마이너스 y 분모 맞춰졌죠? Bx 플러스 cy 같아야 되니까 이 보니까 b는 마이너스 1, c는 2가 되죠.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니까는 b제곱 1 플러스 4는 5가 됩니다.